안녕하세요. 더필플랜트의 에레디스입니다. 오늘은 요즘 이제 신문기사나 이런 데 많이 나오고 있는 식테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식테크는 이제 식물을 가지고 재테크를 하는 개념인데, 이제 어 요즘 이제 관엽식물 가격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식물의 시세 차익을 가지고서 돈을 버는 그런 이제 식테크 개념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십팔 년 이전까지만 해도 관엽식물이 그렇게 이제 인기를 끌지 않았는데, 그 이후에 이제 코로나와 더불어 가지고 이제 어 사람들이 이제 집안에 실내에 거주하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식물을 키우는 취미가, 취미가 늘어나고, 그에 따라 가지고 이제 관엽식물 시장이 커지는 그런 이제 현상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공급보다는 수요가 훨씬 더 많아지면서 식물 가격이 올라가게 되었는데, 그 관엽식물의 이제 대표적인 사례인 이제 필로덴드론, 안스리움, 몬스테라 같은 이제 식물들이 이제 가격이 폭등을 하게 됩니다. 이제 적게는 뭐 두 배에서 많게는 열 배까지도 폭등을 하는데, 어, 이러한 이제 희귀식물 시장 자체, 관엽, 희귀관엽식물 시장 자체는, 어, 사실 이제 해외에서 수입하는 물량들에 대부분 의존을 하기 때문에, 어, 해외 수입이 어려워지면은 더욱 가격이 폭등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실제로 이제 안스리움이나 필로덴드론, 몬스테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수입 제한이나 수입 금지 조치가 내려져 있는 상태예요. 특히 몬스테라가 이제 수입 금지 조치가 되면서 몬스테라를 관련한, 몬스테라와 관련된 대부분의 어떤 몬스테라 속의 식물들은, 어, 식물 자체가 들어오기보다는 이제 씨앗이나 아니면은 이제 삽수 형태 뭐 이런 걸로 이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 어, 특히 이제 씨앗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식물 들어오는 루트는 막혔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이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제 검역을 거쳐야 되고, 검역을 거치면 이제 격리 재배를 해야 되는데, 그 격리 재배 과정에서 죽을 확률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어, 식물을 이제 수입하는데 되게 제한이 많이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기가 많은 몬스테라 알보 같은 요런, 요런 식물 종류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가격이 거의 이천십팔 년과 현재를 비교했을 때 열 배가량이 뛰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몬스테라 알보가 이제 가격이 이제 뛰게 된 배경에는 사실 이제 아까 얘기했던 수입 금지 조치랑 그 다음에 이제, 어, 코로나 요런 것들이 있기도 한데, 더불어 가지고 이제 에스엔에스의 영향도 상당히 크다고 봐요. 이제 과거에 보면은 이제 식테크의 수단이었던 대표적인 인기 식물들이 있었죠. 한국 춘란이라던가 아니면 다육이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어떤 특정 국가나 특정 지역에서 한정적으로 인기가 있었던 데 반해서 이 관엽식물의 인기는 전 세계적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원래는 몬스테라 자체는 이제 북유럽 인테리어에서 왔다라고 그러죠. 북유럽의 이제 플랜테리어에서 이제 열대 이제 큼직큼직한 이파리에 식물들을 가져다가 이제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하는 것이 인기가 있으면서 원래 이제 몬스테라가 인기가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후속 개념으로서 관엽식물의 인기가 상당히 높아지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Instagram이라던가 유튜브 같은데 이런 관엽식물들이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고, 특히나 이제 희귀한 관엽식물들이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공유를 하면서 사람들이 이거를 가지고 싶다라는 욕구가 커지면서 이제 어, 수요가 훨씬 더 올라가다 보니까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어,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식테크로서의 어떤 몬스테라 알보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몬스테라 알보가 가지는 식테크에서의 상징성이 되게 크거든요. 물론 뭐 필로덴드론, 안스리움 아니면 몬스테라의 다른 종류들, 예를 들면 뭐 아단손이라던가 두비아라던가 뭐 이런 다른 종류들도 식테크로서 가격이 이제 뭐 두 배에서 다섯 배까지 뛰는 경우들도 있지만, 몬스테라 알보가 식테크에서 가지는 상징성은 상당히 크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격 방어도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식물들은 가격이 올라갔다가 점진적으로 떨어지는 데 반해서 몬스테라 알보는 올라갔다가 지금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어, 실제로 보면은 그 몬스테라 알보의 가격은 지금 이제 삽수 한 마디에 보통 잎 하나 있는 삽수 한 마디에 사십에서 오십만 원대에서 계속 거의 일 년 가까이 방어가 되고 있어요. 일 년 이상. 자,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된 원인을 한번 좀 짚어보려고 그래요. 많은 분들이 이제 몬스테라 알보 가격이 이제 나중에 곧 떨어질 것이다, 다른 식물처럼 떨어질 것이다 많이 얘기를 하는데, 어, 실제로 왜 그렇게 되지 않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일단은 몬스테라가 가지는 상징성이 되게 큽니다. 우리가 북유럽 플랜테리어나 이런 데에서 몬스테라는 관엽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이제 대표적인 플랜테리어 식물입니다. 이제 관엽식물 중에서 몬스테라가 잎이 가장 크기도 할 뿐더러 찢어진 잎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보기에 관상용으로 훨씬 더 좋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몬스테라 중에서도 잎이 제일 큰 것이 대표적인 몬스테라가 몬스테라 델리시오사이고, 그 델리시오사 내에서 아종이 이 몬스테라 델리시오사 보르시지아나 종입니다. 보르시지아나 종에서 이제 하얀 무늬가 있는 걸 몬스테라 보르시지아나 알보 바리에가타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몬스테라 델리시오사는 잎이 너무 큰데 보르시지아나는 집에서 키우기 딱 좋을 정도의 크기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많이 커봤자 일 미터 이내로 이제 큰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또 몬스테라 보르시지아나가 가지는 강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수태봉이나 지지대에 묶어가지고 키울 경우 나무처럼 위로 쭉쭉쭉쭉 올려가지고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키울 경우에 상당히 이제 몬스테라 알보가 보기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몬스테라 알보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식물의 초창기에 관심을 가지게 된 가장 큰 계기 중에 하나가 이 몬스테라 알보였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 몬스테라를 접하시는 분들은 이제 몬스테라 자체의 매력을 느끼다가 몬스테라를 이제 검색해 보게 되죠. 검색해 보다 보면은 이제 항상 알보가 검색에 나오게 되거든요. 몬스테라를 검색하다 보면. 그리고 이 무늬종 알보에 대한 어떤 하얀색, 이 아름다움에 반해 가지고 이 식물을 키아, 그 구하고 싶어지게 되는데, 옛날 같은 경우에는 어, 에스엔에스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인터넷이 발달하지 않은 시기에는 희귀식물이나 이런 거를 일반인들이 구입해서 키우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이제 만약에 그 식물을 가져온다고 하더라도 키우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키우기가 상당히 어려웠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몬스테라 이제 키우는 방법이나 알보 키우는 방법이 에스엔에스나 인터넷을 통해서 되게 많이 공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키우기가 옛날만큼 어렵지도 않을 뿐더러 첫 식물을 키우는데 알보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게 된 거죠. 사실 이제 공급 자체도 몬스테라 자체는 키우기 쉬운 종이지만 몬스테라 알보는 무늬가 있고 그 무늬가 돌연변이이기 때문에 이제 안정적으로 삽수를 내서 모든 삽수를 다 성공적으로 이제 무늬가 좋은 몬스테라로 키워내기가 힘들어요. 거기다가 이제 씨앗으로 번식이 안 되죠. 그리고 조직 배양도 상당히 힘듭니다. 씨앗으로 번식이 안 된다는 부분은 되게 이제 큰데요. 사실 대부분의 식물 대량 생산은 씨앗을 통해 가지고 대량으로 생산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니면 이제 조직 배양을 사용하는데, 조직 배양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돌연변이로 무늬가 나오는 개체의 경우에는 조직 배양이 힘든 부분이 있어요. 조직 배양을 시킨다고 해도 어떤 부분은 다 이제 고스트, 즉 무늬가 너무 많게 나오거나 아니면 무지로 뜨는 경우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그 몬스테라 알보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삽수로 하나하나 번식시켜야 되는 이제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단점 때문에 가격이 유지가 되는 거죠. 공급 자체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오십만 원짜리 알보 삽수 하나를 사가지고 그거를 대판매했을 때 한 달의 수익률이 이백 퍼센트가 된다는 겁니다.